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때 제가 도일리페이퍼를 포장지로 이용해가지고 과일 포장지를 이용해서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진짜 만들 거예요. 제가 만들기니까 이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끝날 때도 이걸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말해드릴게요. 이거 또가기 했고요. 라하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이것도 잊지 마세요. 끝에 또 알려드릴 겁니다. <clears throat> 네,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 펜. 요 펜은 그냥 이렇게 볼펜 해도 되고, 이게 수성펜이거든요. 모나미 수성펜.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냥 집에 있는 걸로 갖고 왔고요. 이거 없으신 분들은 네임펜이나 요런 거 있잖아요. 이것도 수성인데 이거 가져와서 오셔도 돼요. 제가 저거를 하려고 그냥 <laughs> 했고요. 이거는 제가 이 또 모나미인데 이거는 그냥 이건 다이소에서 샀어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이건 다이소에서 했고요. 이거는 그냥 안 하셔도 돼요. 이거는 제가 그냥 꾸미기 하려고. 그 다음 준비물이 이 과일, 이거 제가 할 포장지, 과일 포장지. 포장지 그냥 다른 포장지 하셔도 돼요. 제가 그냥 이걸로 하고 싶어가지고 했고요. 풀 제가 저번 영상에 올리려고 했는데 못 올린 거. 가위 제가 여기 뜯어야 되는데 안 뜯었거든요. 그냥 투명 테이프. 도일리페이퍼를 넣을 거니까 도일리페이퍼. 그냥 제가 꾸미고 싶어서 그냥 이렇게 붙이고 싶으면 이걸 붙일 거예요. 그냥 이거는 안 넣으셔도 돼요. 하고 싶은 분들은 자기가 원하는 스티커를 하셔도 되고 연예인 스티커를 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걸스데이 있어서 걸스데이 그냥 갖고 왔어요. 그럼 도일리페이퍼를 뜯을게요. 뜯어가지고 도일리페이퍼 나중에 뜯을게요. 일단은 이거를 열어봅시다. 제가 이거를 한 번도 안 써가지고 아직 <laughs> 이게 오늘 처음 쓰는 거예요.
네, 이거 좀 잘라야 되는데. 네, 제가 이거 좀만 자르고 올게요. 잠시만요. 제가 알려드릴 게 있어서 그런데 요거 도일리페이퍼를 해가지고 도일리페이퍼를 이렇게 해서 이 크기를 해가지고 여기 조금 빈 칸을 놔두고 자르시는 모양을 내서 자르시는 게 다 좋을 것 같습니다. 자르고 올게요. 이걸 맞춰가지고 자르고 왔습니다. 이렇게 <laughs> 좀 삐뚤삐뚤한데 제가 이걸 다듬으면 돼가지고 이거는 일단은 요거를 밑에 깔아서 테이프로 이거를 연결시킬 거예요. 두 개 해가지고 두 개 잘랐거든요. 두 개 자르셔야 돼요. 두 개. 두 개를 자르시고 요렇게 한 개. 이게 좀 방향이 안 맞는데 네, 이게 자꾸만 이렇게 되니까 이거랑 반대로 한 번만 이렇게 이렇게 돌돌 말아서 하시면 별로 꼬불꼬불 안 하실 거예요. 계속 안 접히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근데 이게 잘못하면 접힐 수도 있으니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사실은 이런 거 잘 못해요. 좀 구겨졌지만 약간 구겨졌어요. 저도. 제가 처음 저도 잘 못하거든요. 도일리페이퍼를 여기다가 얹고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좀 안 맞아요. 우후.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잘 안 맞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재단을 해야 되나? 이거를 일단 맨 밑에 있는 거를 여기다가 끝부분에 여기 밑에 여기 맨 위에는 테이프 붙이지 말고 이렇게 여기가 끈적끈적하게 해야 돼요. 여기가 이렇게 여기 테이프 붙이시고 여기 테이프 붙이시고 여기 테이프 붙이시고 여기 위에는 붙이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이걸로 짠. 이게 두껍지 않아요. 테이프가 별로 안 두껍거든요. Oh my god. 다시 붙여야 된다. 조심조심. 틀렸을 땐 조심조심 떼야 됩니다. 다 아시겠죠? 당연히 아시겠죠? 이거를 제가 할 만큼 뜯어서 한번 더 해서 뜯었습니다. 이것도 잘 맞춰서 테이프를 붙이는 것도 신중 잘 붙이셔야 합니다. 아니면 다시 뗐다가 하면 이게 뗄 때도 완전 <laughs> 조심히 떼야 돼가지고 제 머리카락이 왔죠? <laughs> 제 머리카락 제가 지금 일어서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완전 엉망이라 가지고 방이 이거 끝에 이렇게 잘라주세요. 짠. 튀어나왔다면 잘라주시면 됩니다. 안 튀어나왔다면 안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 한 개를 더 가지고 그걸 합체시켜 볼 거예요. 합체시키도록 이게 지금 엉망이에요. 이거를 선에 맞춰서 이게 왜 안 맞지? 반대로 했나? 자, 이렇게 반대로 해볼게요. 좀 이상하지만 이거를 이렇게 끝부분과 끝 트시기. 잘 해야 되는데 이것도 망치면 다시 엄마, 엄마. 이것도 다시 이렇게 선을 맞춰가지고 붙이고 올게요. 짜잔, 짜잔. <laughs> 맞아. 여기 제가 이렇게 다듬어 왔어요. 한 개, 끈 김에 다듬었거든요. 그래서 이 밑에와 여기도 다 붙이고 올게요. 짠. 이제 다 했는데요. 이게 종이라더니 좀 이상하게 돼 있어요. 네. 여기 앞에다가 요거 뒷면 이쪽에다가 도일리페이퍼 한 장을 갖고 와서 여기다가 붙이고 라하의 도일리페이퍼 이거 포장지 안에 있는 거 할 건데요. 그럼 이거를 풀로 붙일게요. 아, 먼저 적고 붙여야겠죠. 여기서 제가 한 개를 골라야죠. 그래서 고르고 올게요. 아, 유라를 골랐어요. 유라, 유라, 유라. 유라. 미안한, 이게 약간 불쌍한데 이걸 잘라야 돼요. 유라야. 좀 불쌍하다. 자르기 싫다. 예, 좀 돌아가죠. 좀 죄송합니다. 이게 완전 이게 좀 튼튼한 게 아니, 튼튼한 거치대가 아니라서 좀 흔들려요. 유라, 유라 잘렸어. 유라가 잘렸지만 이렇게 했는데, 일단 이걸 뜯어서 도일리페이퍼에 이렇게 붙이고 라하 이렇게 놓을 거예요. 좀 작게 할까요? 유라야, 유라 약간 진짜 불쌍하다. 네 손가락 잘렸다. 좀 작게 했거든요. 그냥 라하 다 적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일단 제가 찍고 싶은 대로 해가지고 뜯어가지고 이게 뜯어가지고 오면 안 될 것 같은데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는 제 혼잣말입니다. <laughs> 뜯고 올게요. 죄송합니다. 초반에 바로 흔들려가지고 뜯었습니다. 도일리페이퍼에다가 이렇게 붙여.
이렇게 해서 요거 라하 여기다가 유, 튜, 브 이렇게 적고 하트를 두 개나 그릴게요. 이렇게 <laughs> 하트를 이것도 이것처럼 하트를 딴딴딴딴딴딴딴딴 하트 이렇게 좀 예쁘죠? 그럼 붙일게요. 풀로 풀로. 그때 했더니 약간 일어나가지고 좀 쩝쩝. 중간에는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오! 톡톡 소리 나지만 풀을 이렇게 붙여야 돼요. 도일리페이퍼 끝에는 구멍이 있어가지고. 두 장이었어. Oh my god. 죄송합니다. 한 장을 날렸어요. 한 장을 날렸어요. 이 아까운 도일리페이퍼. 그럼 제가 그냥 붙이고 올게요. 이제 붙이기. 왜 라하라만 적었지? 이렇게 해서 도일리페이퍼는 이걸로 도일리 페이퍼라고 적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도일리페이퍼 통이 되겠죠? 이쁘죠? 이쁘. 지금 제가 방이 <laughs> 책상이 엉망이에요. 이거 찍어놨더니 너무 엉망진창을 놔뒀어요. 이건 도일리페이퍼 통. 짜잔, 이제 도일리페이퍼 통을 다 만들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다른 영상으로, 다음 영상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